27살입니다.
동갑이에요.
저희는 점주입니다.
동갑내기 점주입니다. 대학교 다녔을 때 마침 군대 전역한 친구가 있으니까 한번 만나봐라 해가지고 그냥 만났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네요. 이걸 보고 만난 건 아니고 좀 사기당한 것 같긴 한데
네.
그럴걸요?
뭐해? 하던 거 말고 다른 카테고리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.
걱정이 일단 먼저 됐죠. 왜냐면은 안 해봤던 일이니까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저희가 젊어서 좀 빠르다고는 많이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빨리 포장하는지 처음 본다고.
포장하거나 하는 거는 와이프가 하고, 피자 만드는 거는 제가 혼자 다 만들기 때문에 퀄리티가 일정하다?
네.
앞에 주문 없으면 10분 정도면 나오는 것 같아요. 필리 치즈 불고기랑 동글동글 감자밥 피자.
근데 불고기여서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는 피자인 것 같고,
다른 데처럼 외지 감자 이런 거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알감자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맛있어요.
빽보이피자 익산부송점 검색하면 나와요. 스레드 보고 주문했다고 사장님 힘내세요 하면 저희가 그냥 치즈 확 넣어주고.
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.
많이 많이 찾아주세요.